안녕하세요. 까로 브이로그의 강형욱이고요. 그 다음에 어, 지원 동기는 이미 어, 메일로 보내놔서 제가 그냥 간략하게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운동 동작들도 이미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일 분씩 할 건데 중간에 쉬는 시간은 그냥 없이 할 거고요. 십 초를 어, 그냥 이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는 시간으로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빠르게 진행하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예!
십 초 전.
카운트 하겠습니다.
자, 움직임님 숫자 세주세요.
네, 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십 초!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칠, 육십팔, 육십팔, 육십구, 마지막, 아!
와, 끝!
육십구 개! 와, 바로 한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하나, 둘, 오십이 개!
십 초! 이, 일.
와!
와, 오십이 개. 아, 바로 간다고?
One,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가자! 십오 초 전!
열아홉, 스물, 하나, 스물둘, 오 초 전, 스물셋, 스물네 개. 와. 야, 이거 안 되는데?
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숨이 빠져서 안 돼. 열, 하나, 둘, 열두 개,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까지. 하나, 스물둘.
삼, 이, 일. 오케이.
와, 마지막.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네. 자, ready, go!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서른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가자!
일곱, 여덟, 아홉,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육십. 비읍, 비읍, 비읍.
아, 이거 씨.
다 마무리 그냥.